최근 대중들은 리즈님에게 다이어트 성공을 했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전 그건 잘 모르겠고 이게 더 눈에 띄던데요.
평소 사진만 찍으면 실물과는 다르게 얼굴이 유독 넙대대해 보였다면 리즈님의 비밀 요것만 알면 얼굴 여백이 확 줄어 보일 수 있습니다. 바로 눈 크기를 사방팔방 트여줄 수 있는 점막 확장 메이크업인데요. 특히 핑크색을 함께 활용해주면 드라마틱한 눈 확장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한 번쯤은 눈 확장 효과가 확실한 눈 화장 방법을 꿈꿔봤다면 이렇게까지 진하지 않아도 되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포인트 몇 가지만 따라해보세요. 가장 먼저 뽀용한 핑크 색감으로 눈 앞머리 위주로 베이스를 깔아주고 눈꼬리는 펜슬 라이너로 따되 면봉으로 뒷꼬리와 앞꼬리 모두 블렌딩해줍니다. 그리고 밑트임 효과를 위한 연핑크 색감으로 점막을 늘려주듯 그려주고 음영 라이너로는 해당 영역을 제외한 부위에 트임 라인과 애교살을 그려주세요. 오늘의 꿀템은 요 특이하게 생긴 브러쉬인데요. 사선으로 되어 있는 붓의 면적이 피부에 찹하고 닿기 때문에 그라데이션이 정말 예술로 됩니다. 이제 붓펜 라이너로 또렷하게 한 번 더 따주고 팔레트에 있는 음영 색감으로 라이너 블렌딩을 진행해주세요. 이때 밝은 색 펄을 눈 앞머리에 얹어주면 앞트임 효과까지 나요. 속눈썹은 뒤로 갈수록 길게 컬감이 너무 바짝 서진 않도록 빗어가며 마스카라질을 해주세요. 아까 트임 부분에 페이크 래쉬를 더해줘도 좋고 애교살과 눈두덩이에 반짝이는 펄을 얹어주어도 좋아요. 그리고 여백 축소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블러셔. 이전에 사용했던 팔레트의 색깔을 대부분 섞어서 얼굴을 쪼개듯 부분 부분 칠해주면 요즘 리즈님이 자주 하시는 듯한 여백 축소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남다른 뷰티 꿀팁 지금 구독하세요.